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 어몽어스 캐릭터를 소개해 드릴 건데, 제가 어몽어스 옷도 오늘 사고 그 다음에 스티커 색칠북도 샀어요. 그럼 함께 볼까요? 먼저 옷부터. 자, 이 옷이 오늘 시장에서 산 옷인데요. 엄청 귀엽고요. 마음에 들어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스티커 색칠북인데요. 이게 이 노란 컬러예요. 그리고 여기에 노랑이, 빨강이, 파랑이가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무지개 사이에 셋이 있고요. 이거는 스티커 색칠북인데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나왔대요. 다이소에서 샀고 이건 시장에서 샀어요. 자, 너무 귀엽죠? 이 사람은 처음 보는데 사람도 뭔가 제가 다 쓰지 않은 거예요. 이렇게 스티커도 예쁘게 있고요. 여기는 해설이 있는데 엄청 재밌는 해설이에요. 자, 여기는 자유롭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건데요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엄청, 엄청 많아. 너무 많아. 그래서 여기 뒤에도 귀여운 어몽어스가 있어요. 귀엽죠? 그러면 여러분 어몽어스 캐릭터 좋아하시죠? 저도 엄청 좋아해서 게임도 몇 번 해봤고 막 그래요. 엄청 재밌더라고요. 긴급신호도 많이 해보고 한번 이렇게, 이렇게 카톡 같은 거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도 다 해봤어요. 색깔 바꾸는 것도 해봤고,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